그 음악으로 한번 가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선생님들 지난 시간에 20세기 음악에 대해 배웠는데 기억나는 것들 있으시나요? 그것들을 각자 지금 적어보라고 하면 적어보실 수 있으시죠? 일단은 만약에 그렇게 해보실 생각이 있으시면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한번 쭉 써보시고 그 다음에 저랑 이제 복습을 하면서 이제 빠졌던 부분들 채워 넣으시면은 정말 정말 공부가 많이 되실 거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그러면 영상 정지하시고 20세기 음악하면 떠오르는 것들, 사조들 위주로 먼저 정리하시고 작곡가와 작품, 그리고 경향, 설명 이런 것들 한번 적어보시는 거 지금 추천드릴게요. 자, 끄기 뚝. 네, <laughs> 다시 저에게 돌아오신 거죠? 그러면은 저희 20세기 음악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일 먼저 20세기를 열었던 그 이전과는 다른 음악의 방향을 보여줬던 사조가 뭐였었죠? 바로 이 인상주의 음악이었었죠. 인상주의 하면은 사실 듣기 괴로운, 이해하기 힘든 그런 20세기 음악들 중에서 저희에게 약간 단비 같은 <laughs> 그런 음악들이었죠. 여기는 이제 그림과 그런 문학의 영향, 그러니까 이 당시에 예술가들끼리 굉장히 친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영향으로 항상 교과서에 뭐랑 같이 나오냐? 그림이랑 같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인상주의 미술을 봤을 때 아, 뭔가 색채나 색깔이나 이 선이 분명하지 않고 뭔가 딱 그림을 봤을 때 그런 빛이 비추는 그런 일렁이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아름다운 그 화법으로 그려냈잖아요. 음악도 마찬가지로 딱 들었을 때 아, 내가 이게 누구 작품인지는 몰라도 인상주의인 건 알겠다 하실 수 있으시죠. 자, 인상주의 음악의 특징이 뭐였을까요? 구체적인 여기 있네요. 묘사보다는 모호함과 여운을 중시해가지고 화음과 악기의 음색도 쓰셨나요? 키워드로? 음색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됐죠. 그래서 뭐 여기 대표곡으로 나오는 게 드뷔시 목신의 오 전주곡, 아마 요거는 지금 각자 써보실 때도 써보셨을 텐데 요거 할 때 가장 먼저 나오는 그 독주로 나온 악기가 뭐였죠? 플룻이 있었죠. 플룻이 요거를 연주할 때 그 음색도 이제 목신이 그 포네라고 하는 목신이 그 피리를 부는 것처럼 들리게 하려고 그런 음색을 또 살린 거죠. 그래서 드뷔시의 작품 경향을 보면은 사실 이 드뷔시라는 사람 자체가 인상주의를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요 음악의 특징을 아실 수가 있어요. 독특한 음색 효과를 위해서 뭘 했냐? 반음계도 쓰고 온음음계 쓰고 병행화음 쓰고 귤합화음 쓰고 특히 이거 병행화음 쓰는 거 5도랑 4도로 돼 있는 요 병행화음 쓰는 거는 작년 기출에 바다라는 교향시로 같이 나왔었던 거 기억하시죠? 악보를 보면서 여기에 이제 그리고 오음음계 썼던 것까지 그런 것들이 이제 교과서에 이렇게 제시가 된 그대로 나왔었던 적이 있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이런 음악 어법을 사용을 했고 그런 음색을 추구를 했다. 그래서 우리가 드뷔시의 작품들을 여러 가지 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요런 작품들은 아마 다 들어보셨죠?
우리 귀로 들으면서 이따가 뭔지에 맞추는 것까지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보셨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딱 20세기 음악 하면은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떠올리는 게 바로 이 표현주의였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뭔가 그런 내가 봤었던 그런 인상을 남기고 이런 거랑 아예 결이 다르죠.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인상주의는 영어로 뭐라 그랬어요? Impressionism. 내가 받은 인상인 거예요. 근데 표현주의는 뭐예요? Expressionism. 그러면은 셔니즘 맞죠? 이거는 내가 표현을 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뭘 표현하냐? 불안, 공포, 죽음, 황홀, 뭐 굉장히 극단적인 것들을 표현을 하잖아요. 그게 미술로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었고, 보시면 그 인상주의랑 다른 거 보이시죠? 음악도 마찬가지. 들었을 때 이걸 보고서는 누가 음악회라는 걸 알아요. 이 그림을 봤을 때, 그쵸? 그런데 알고서 보면은 아, 이런 의도였구나. 한 번의 해석이 필요해요. 음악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 표현주의 음악을 시작한 사람이 누구였냐? 쇤베르크였는데 이런 뭉크의 작품 같은 것도 그렇고, 쇤베르크는 이미 조성음악의 마스터였다. 그쵸? 후기 낭만의 그 복잡하고 거의 무조로 달려가는 그런 화성 기법 같은 거를 굉장히 마스터를 한 사람이었고, 거기서 더 이상 이제 할 게 없다. 그러면서 이제 무조를 시도를 하게 된 거죠. 그쵸? 그러면서 이 무조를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기법이 뭐였어요? 12음 음악이었고, 그거를 이제 음악에다가 배열을 만들어냈다라고 해서 음렬 음악이다라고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것도 기억나시죠? 같은 말이에요. 12음 음악을 뭐라고 설명하실 수 있으세요, 선생님들? 한 옥타브 안에 12개의 반음을 동등하게 사용하는 것, 기법. 요게 바로 12음 기법이에요. 뭐라고요? 한 옥타브 안에 12개의 반음을 동등하게 사용하는 기법. 그래서 이게 추구하는 것은 무조음악이다. 그리고 어떤 음악 사조로 본다면 표현주의다. 이게 같이 기억이 되시면 좋겠고요. 대표 작품이 뭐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이제 교과서에서 가장 먼저 이 12음 기법을 사용한 악곡이다 한 게 뭐예요? 피아노 모음곡 작품 번호 25번 그거였죠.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가 그 12개의 음렬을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흘러가는 음악을 했다. 그러면은 이게 일반적으로 흘러가는 음악이라면 역행하는 방식이 있었고, 자, 첫 번째 기본, 그 다음에 역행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원래 있는 선율과 반대로 가게 하는 게 뭐였어요? 전위죠, 전위. 그 다음에 이 전위를 시켜서 또 거꾸로, 아니, 전위가 있고 전위를 시켜서 또 거꾸로 가는 방식이 있었죠. 역행전위. 그래서 요 네 가지가 있었고, 요런 식으로 음렬을 하나 만들어서는 이 네 가지의 방법을 사용해서 작곡을 하게 된 거죠. 음렬 음악이. 그래서 요거를 기출에서도 나왔었죠. 이게 지금 그 악곡을 딱 줘놓고서는 음률로 작곡된 음악을 줘놓고서는 지금 어디부터 어디까지 요 선율이 어떤 방식으로 지금 작곡된 거냐, 요거를 물어보는 게 기출에 나왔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아마 한번 이 아이디어를 이해를 하시면 악보를 보고 보시는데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작품들이 있었고, 칸타타 바르샤바의 생존자 요거 우리가 들어봤었죠? 그 다음 달에 올린 피에로는 이제 12음 기법은 아니고 무조음악으로 그 이전에 만들었던 작품인데, 여기서 만들어졌던 그 사용되었던 음악 기법 뭐가 있었어요? Sprechstimme 있었죠? 그래서 말하듯이 레치타티보랑 비슷한데 들어보시면 그 차이가 좀 느껴지셨을 거예요. 굉장히 뭐 곱씹어 말하듯이 막 이렇게 들리기는 하죠. 욕하는 것처럼 좀 들리기도 하고요. 근데 이 쇤베르크는 이제 베베른이랑 베르크라는 두 명의 그 제자들과 함께 똘똘 뭉쳐서 제2의 빈악파를 만들었다. 이것까지도 음악사에 항상 서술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제 기본 상식으로 알아주셔야 되고요. 베베른도 마찬가지, 그 베르크도 마찬가지 스승의 길을 따라서 이제 12음 작곡을 하게 된 거죠, 기법으로. 그래서 악보는 보셨고 여기 Sprechstimme 요 기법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맞다. 요거를 쓸 때 어떻게 썼었죠? Sprechstimme는 음표에다가 이제 이렇게 동그란 머리 대신에 이렇게 X자로 표시를 해서, 요렇게, 요거, 어머머, 민요 시김새랑 헷갈렸네. 그 악보에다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게 됐었던 거 기억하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원시주의. 자, 그림만 봐도 굉장히 원시적인 그런 둥글게 둥글게 춤이 보이시죠? 우리나라에서도 상고시대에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밤새 음주 가무를 즐겼다. 이거 갑자기 그게 기억이 나는데요. 뭔가 이런 원시적인 생명력, 이런 게 특징이었죠. 자, 이 생명력을 음악으로 어떻게 표현을 했었죠? 음악으로 리듬과 화성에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여기 있다. 두 개의 서로 다른 조 동시 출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피아노를 양손으로 치는데 왼손은 F장조인데 오른손은 G장조야. 얼마나 부대치겠어요. 근데 각자가 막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페트루슈카를 제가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굉장히 이국적인 그런 러시아의 옷을 입고 춤을 추는데 어때요? 여기 그 장터 한가운데에서 막 예쁜 발레를 돌고 있는데 저기서 빠다라따따따딴 단단다라따따따 막 이러면서 발레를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는 막 따람 따람 따라따라따라따라따란 이러면서 엄청 시끄러운 음악이 막 동시에 연주가 되잖아요. 사실 이런 거 전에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어요. 저는 이 페트루슈카 이제 모음곡을 연주하는 걸 보러 갔었는데 오케스트라로 보면 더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보이잖아요. 전체 단원들이 연주하는 게 이쪽에서는 막 탕탕 막 트라이앵글 치면서 예쁘게 연주하는데 갑자기 현은 막 벙벙벙 막 이러면서 연주가 막 시작이 되고 있어, 이미 여기가 끝나기도 전에. 그래서 그런 식으로 겹쳐지는 조성, 겹쳐지는 음악을 활용을 한 게 스트라빈스키다. 그리고 스트라빈스키는 이렇게 원시주의로 처음에 시작을 했지만 나중에 청렬주의도 가게 되고 다른 신고전주의도 하게 되고 다른 여러 가지 경향들을 띠게 되죠. 뭐 스트라빈스키뿐만 아니라 나중에 펜데레츠키도 보시겠지만 여러 작곡가들이, 그러니까 이제 20세기가 됐다는 거는 내가 활동할 수 있는 무대도 굉장히 넓어지고 내가 영향을 받는 것도 굉장히 많아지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떤 사조를 고수하는 것보다는 다양하게 변모해 가는 것이 어쩌면 더 자연스러운 걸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한번 원시주의까지는, 지금까지 인상주의, 표현주의, 원시주의는 어떤 예술 사조와 발을 같이 하는 것들이었다 해서 20세기 초반에 있었던 일들이에요. 그럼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음악 기법을 보실 거예요.